오늘 준비한 게임 Chicken Feet! 이거 뭐 무서우면 얼마나 무섭다고. 뭐 닭 쫓아오는 게 뭐 그 무섭냐? 뛰어와봐, 바로 그냥 훅 까버리면 끝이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레버다. 누가 봐도 레버임. 자이언트 치킨? 진짜 자이언트 치킨이야! Giant chicken! Giant chicken! 헤헤! 아무것도 아니네. 아이, 근데 저희 그런 얘기 하잖아요. 멍청한 사람한테 닭대가리다 뭐다 하잖아. 백날 뛰어봐. 그래봤자 치킨이지. 몸뚱이만 크면 뭐 다야? 우리 아빠도 커 임마. 나보다. 이게 뭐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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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이언트 치킨. 이거 뭐야? 열쇠다. 여기 열어서 여기 열면 뚜루뚜루뚜루뚜루뚜. 아, 여기 있었네. 어? 어! 어! 역시 닭대가리는 다르다. 야, 잠깐만. 야, 섬네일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은데. Hey! Hey! 빡빡빡빡빡빡! 병신! 일로 와봐! 섬네일! 오케이! 섬네일 찍었어! 미안해, 섬네일 찍었어! 아! 디어나, 가 빨리. 멜로디언이 가 빨리. 시청자 이름 딴 건데 그런갑다 해. 가 가 가. 디어나 재미없다, 가라. 걸로 들어갔구만. 크크, 멍청해. 역시 닭대가리라니까. 어? 쿠퍼? 뭐야 여긴 또 이건가? 안녕하세요. 딱 봐도 누르면 내려갈 것 같죠, 그죠? 어? 아, 째깍째깍 하다가 내려가는구나. 어? 밝은 빛이 보여요. 방금 뭐 지나갔는데? 진짜 오지 마셈. 머리 부숨. 나 경고했다. 경고했다. 나 머리 부순다 했다. 갑투티유! 아, 잡아! 어? 뭐가 이렇게 커? 헛간인데 여기 완전? 안녕하세요. 아, 딴 게 아니고 그 멜로디언이 그 친구 잘 있나 해서요. 뭐 괜찮죠? 뭐 없죠? 안 계시죠? 별거 없네요. 예. 헉! 너 질리지도 않냐? 야! 쟤 왜 이렇게 바쁜 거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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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뭐가 없네? 잠깐만, 이게 내려가면 나 괜찮은 거야? 뭐 괜찮으니까 내렸겠죠, 그죠?
뭡니까? 디언아, 시청자라서 좀 미안하긴 한데 이름, 아니 쟤 어제 이름은 디언이라 줄게 했잖아, 그지? 우리 약속된 거잖아, 그지? 나 갈게, 디언아. 그만와. 저기 문도 열어놨다고. 걸로 가지마, 반대로 가. 재미없다, 디언아. 집에 가. 뛰어서 여기서 대기 타. 어차피 여기 넣어야 되잖아, 그지? 그렇지! 멜로디언 그냥 발도 느리고 맛있고 튀겨버리지 그냥. 가버리는구만. 허! 올라가! 올라가! 튀어라! 튀어라, 미안해! 아! 타다 타다! 아, 저 올라왔어! 아이, 빌어먹을 무슨 일이야! 아씨, 뭐야! 자, 일단 나가서 얘를 미리 눌러놓읍시다. 1, 2, 3, 4, 5, 6, 7, 8. 지금, 지금, 지금. 안 돼! 안 돼! 아니, 얼른 가야 되는데? 디오나?
안녕하세요.
디오나 미안해! 디오나! 디오니 똑똑하네. 똑똑한 치킨이었네. 빌어먹을. 4, 5, 6, 7, 고고고고고고고 고고 하하하. 어떻게 뭐 짬찌. 잘못 눌렀어요. 진짜 잘못 눌렀어요. 잘못 눌렀어요. 야, 깝죽거리지 마. 오케이, 여기서 깝죽거려. 닭이 커봤자 닭이지. 닭대가리 부셔버리지 그냥 바로. 아하. 으차. 아! 아! 죄송해요. 아! 자! 아! 뭐야? 디어나. 아, 놀린 거 장난이었어. 아, 진짜. 아니, 내가 널 왜 먹어?
이제껏 네가 먹은 치킨의 개수를 기억하는가?
기억은 안 나는데요. 누구세요? 누구신데 쳐다보시는 거예요? 누구예요? 닉네임 고르겠습니다. 두식이가 이름 짝 바꿨네. 두식아, 너 왜 거기서 쳐다봐? 두식아, 왜 그래? 저 사람 겁주지 마. 하, 재미없어. 쟤 노잼이야. 어? 어? 여기 또 어디야? 아니, 왜 그러는 건데 나한테? 어? 두식아! 두식아, 너 턱이 왜 그래? 이 새끼가 껌 많이 씹어 그런 거야, 아니야, 엄마? 아, 그 치킨 이름을 멜로디언이라 불렀는데 애 이름이 쿠퍼였다고? 니 세바스찬이고? 오케이, 알았어. 내가 닭한테요 멜로디언이라고 이름까지 지어줬는데 애 이름이 쿠퍼였다고? 이름 개구리잖아. 닭 이름이 쿠퍼야. 여기 들어가면 그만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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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야! 아, 소구나! 파이프 어딨어? 이건가? 아, 이거다, 이거다.
존나 뛰어! 존나 뛰어! 들어가! 들어가! 꼭!
Yes, yes, thank you, thank you.
Yes!
You have no idea how much this means for the lab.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설명을 하자면 유튜브 찾아봐. 거기 다 나와있어. 자, 아무튼 치킨 핏이었고요. 하나도 안 무서웠어요. 오늘은 저녁엔 치킨이나 먹어야겠다. 닭은 안 무서워. 사람이 무서울 뿐이야. 여러분들 항상 그 얘기 하잖아. 막 무서운 영화 같은 거 보면은 항상 야야야, 귀신이 무서운 게 아니라 사람이 무서운 거야. 염병 떨잖아 얘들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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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